전남 동부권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순천시장 선거가 육 일 지방선거에서 최대 격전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 일 노관규 후보가 당내 경선에서 최종적으로 배제되면서 민주당의 순천시장 후보는 네 명으로 압축됐습니다. 순천대학교 총장과 십육, 십칠 대 전라남도 교육감을 지낸 장만채 후보. 교육 전문가로서의 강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순천시를 특례시로 만들겠다는 획기적인 공약도 발표했습니다.
특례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제일 전제 조건이 경제 자립 도시가 돼야 됩니다. 근데 순천이 그동안에 산업화 과정에서 약간 뒤처져 있었기 때문에 경제 자립도가 좀 낮습니다. 어떻게 순천의 경제 자립도를 높일 것이냐 하는 것이 첫 번째 관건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조 원 이상의 해외 자금을 유치해서 순천의 대형 의료관광단지를 조성하고 스포츠 전진기지를 조성해서 일자리도 많이 창출해낼 뿐만 아니라 순천 경제를 근본적으로 발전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민선 칠 기 순천시장인 허석 후보는 재선 시장을 만들어달라며 표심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산단과 교도소 이전 등을 중심으로 한 순천 개편 사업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손훈모 후보는 시민과 소통하는 시장을 표방하면서 얼굴 알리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변호사 출신인 손 후보는 자신을 부패하지 않은 사람이라며 순천의 문제를 해결할 적임자라고 자부합니다.
우리는 소통해야 됩니다. 시장은 시민들의 말에 귀 기울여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순천시청과 시민들이 소통하지 못했습니다. 여수와 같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숙박시설 등 여러 가지 인프라를 구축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아파트 난개발로 인해서 교통이 혼잡해지고 또 중학교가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원도심에. 예, 그래서 중학교를 신설하는 문제, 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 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또한 원도심을 다시 활성화시켜야 하는 문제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우리 순천시가 호남 제일의 도시로 우뚝 설 수 있게 그런 이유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전남도 의원을 지낸 오하근 후보는 의원 시절 성과를 내세우며 유권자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일조 관광경제 인프라 구축과 대형 종합병원 유치 등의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유일한 무소속 후보인 이영준 후보는 순천시 중앙동 주민자치위원장으로 활동하며 바닥 표심을 다져왔습니다. 최대 격전지로 부상한 순천시장 선거구. 오는 삼십 일 발표되는 일 차 경선 결과에 따라 과반 득표자가 없을 경우 결선 투표에서 최종 후보자를 확정할 예정입니다. 순천신문 송민섭입니다.